미라드라이는 액취증에도 도움이 되나요?
네, 미라드라이는 액취증도 시술이 가능합니다. 어, 다만 액취증은 다한증처럼 땀 검사로 분비량을 측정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주관적인 판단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시술 전에 어떤 어느 정도 냄새가 나는지 그런 상태 파악이나 얼마나 치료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이해, 이해가 더 중요합니다. <clears throat> 드물지 않게 이미 외과적으로 치료를 받으셨던 분들도 미라드라이 시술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다만 지방층 두께가 얇아져 있는 경우도 있어서 치료가 좀 더 세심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액취증도 치료 효과는 과거 그런 수술적인 효과보다는 미라드라이 효과가 어, 사람을 그렇게 가리지 않고 예외 없이 일관적으로 좋아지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 만족도도 꽤 높은 편입니다. 어, 액취증의 경우는 반복적인 시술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서 어, 더 냄새가, 반복 시술을 하면 더 냄새가 더 좋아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